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현재 영상 녹화 시작 시간 오후 2시 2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 대비해서 현재 시세 꼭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고요. 막판에 크게 변동성을 나타낼 것 같은 흐름은 아닙니다. 그러한 분위기는 아니고 조금이라도 말아 올리면 그나마 다행일 것 같은 오늘의 시장입니다. 자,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시장 정말 처참합니다. 코스닥이 지금 4.5%나 빠지고 있고요. 코스피도 2.4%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순하게 시장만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속상할 거 없습니다. 오늘 오히려 시장은요, 엄청난 힌트를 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지금이라도 캐치하시는 분들이 그 다음 스텝으로 나타날 상승장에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힘든 시간인 거 알겠거든요. 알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다 팔아치우고 주식 손 뗄 거면 그러면 사실 이 영상 그냥 끄셔도 되는데, 어쨌든 내가 손실을 복구하든 만회하든 수익을 내든 내일 이후로도 주식을 계속 보유를 하실 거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처참한 시장, 솔직히 저는 이 순간도 윤석열 대통령 원망스러워요. 정치인들 다 원망스럽습니다. 미국장 신고가 훨훨 날고 있고 전세계 증시 분위기 지금 완전 훈풍에 연말 연초 랠리 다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산타 맞이할 준비하고 앉았는데 우리나라는 산타고 나발이고 들어오던 산타도 탱크랑 헬기로 다 쫓아낸 거예요. 지금 우리는 신저가 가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신저가도 코로나 수준까지 하락입니다. 오늘 우리나라 시장 코스피 2.3%, 코스닥 4.5%라 말씀드렸죠. 중국 1%도 안 빠지고 있고요. 니케이 일본도 마이너스 0.02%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올랐고요. 독일 올랐고요. 프랑스 올랐고요. 미국 올랐습니다. 신고가 갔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땅굴 계속 파고 앉았습니다. 지금 현재 수준이 코로나 수준까지의 하락입니다. 그쵸? 오늘 여기 630포인트 그어 보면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 폭락 나왔던 지금 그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 더 빠지면 코로나 때 폭락 나오는 거 그대로 똑같이 두드려 맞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요, 여러분들 정치 관련된 이야기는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정치적으로 풀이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제 뜻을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뭐 빨간 거 욕하지 마라, 파란 거 욕하지 마라, 네가 정치를 아냐, 정치도 모르면서 뭘 나불거리냐 이러면서 악플이 엄청나게 달리던데, 제가 정치를 논한 게 아니라 대통령의 돌발 행동으로 지금 주식시장이 망가지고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주식시장만 무너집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개박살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지 제가 뭐 빨간 당이 어쨌다 파란 당이 어쨌다 그 얘기를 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의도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거 압니다. 정치에 민감하신 분들은 진짜 민감하게 다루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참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비상계엄령 선포 이후에 지금 우리나라 주식이 이 모양 이 꼴 됐습니다. 그렇죠? 누구를 원망하고 말고는 뭐 굳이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디서부터 원인 제공이 됐는지는 여러분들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는 와중에 오늘 우리의 HLB는요, 저는 진짜 솔직히 이거 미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시장에서 큰 힌트를 좀 찾아내야 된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중에서 좋은 놈과 부진한 놈 이런 걸 좀 구분을 하는 데 있어서 HLB는 엄청난 의미를 풍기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조금 살짝 소설을 쓰면서 오늘은 현실과의 연관성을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거 절대 영업 아니고 여러분들께 정말로 100% 다 발송해 드릴 거고 지금도 저희 직원들 시켜서 다 발송하고 있습니다. 저는 장을 봐야 되니까 제가 직접 한 글자 한 글자 다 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해야 될 만한 내용들까지도 설명드렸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어떻게 불려야 되는지 그리고 유망주들 이 주식만 갖고 있어도 내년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여기 있는 종목들만 일단 우선적으로 매수를 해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안 불어날 수가 없다라는 걸 지금 다 담아놨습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 오늘 추가적으로 같이 설명을 드릴 거고 이거 약발 약해지기 전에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어쨌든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내용을 업데이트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업데이트한 것도 조만간 또 보내드릴 테니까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은 주식시장 하락하는 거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기회라는 걸 지금 자꾸 찾아야 되고 인지하고 있어야 되는지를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적어놨고요. 살면서 여러분들이 남들은 다 위기라고 하지만 나는 기회로서 인식하고 드라이브를 걸어본 게 우리 솔직히 인생 살면서 몇 번 안 될 겁니다. 그런데 그 몇 번 안 되는 기회 중에 한 번이 저는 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단순 희망이 아닙니다. 내용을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고 그 내용을 이 리포트를 통해서 또 한번 여러분들 꼭 숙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퇴근하고 샤워하기 전에 용변 보실 때 잠깐만 읽어보시면 다 이해되시는 내용이에요. 꼭 한 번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이고 시점이고 이 리포트 내용을 잘 이해하고서 위기를 잘 넘기신 분들은요, 추후에 저에게 정말 고마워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다 빠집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빠지는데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좀 덜 빠지는 걸 한번 보자고요. 일단 코스닥 중심으로 먼저 놓고 보면 왜 코스닥을 먼저 놓고 봐야 되느냐? 개인 투자자들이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시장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니까. 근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난 금요일에 아래꼬리를 만들기는 했지만 장중에 마이너스 4% 가까이 빠졌고요. 오늘은 그거에 이어받아서 4.7% 지금 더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틀 연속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2차 전지 중에 특히 뭐 에코프로비엠 같은 거 보시면 어때요? 별로 안 빠집니다. 약보합권이에요. 그렇죠? 에코프로비엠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고 있고요. LG 엔솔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양봉으로 지금 버텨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버텨내주고 있어요. SK하이닉스 버텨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HLB 버텨내고 있죠. 알테오젠은 어떨까요? 이틀 연속 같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것도 보시면은 이틀 연속 같이 빠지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심각하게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원전 관련된 이런 정치 테마 관련된 종목들은 뭐 당연히 크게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자, 오늘자 기준으로 했을 때 시세가 이렇게 덜 빠지는 종목들은 왜 덜 빠지는지, 많이 빠지는 건 왜 빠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각각의 섹터별로 종목별로 풀이를 해야 되는 기준들이 다 다른데 HLB 기준으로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 HLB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 FDA 승인 관련된 일정이 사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정치적인 거 이렇게 비상계엄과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HLB의 FDA 과정에 있어서 데미지를 받을 게 있습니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연관성이 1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HLB는 지금 지갈길을 그냥 잘 가고 있는 중이고 이미 확정된 일자가 있잖아요. 3월 20일까지는 일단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 중간에 비모 지금 통과 잘 했고 CMC만 이제 세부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결과값이 나오게 된다면 CMC 결과 발표가 나오는 시점으로부터 3월 20일 내에 결과가 나올 텐데 3월 20일까지 꽉꽉 채워서 결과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 중간에 분명히 결과가 나올 겁니다. CMC에 대한 결과는 언제 나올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만 솔직히 그렇게 크게 중대한 내용도 아니고 크게 보완을 해야 될 것들도 아니고 이미 항서제약 측에서도 5월 달에 다 준비를 해놨고 전문가를 통해서 보완을 다 해놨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웃긴 건 5월 31일경인가요? 어쨌든 5월 말경에 하한가 두 방 맞았던 건데 근데 5월 달에 준비를 다 했대. 그러니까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뭔가 부족했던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미국 동부 시간 기준으로 7월 2일에 항서와 FDA가 미팅을 잘해서 보완 사항을 확인을 했고 특별하게 개선할 건 없다라고 이야기를 그 당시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현장 실사를 가는 과정에 있는 거고 지금 현재. 그러니까 사실 특별한 특이사항이 없어요. 정상적인 과정과 절차를 잘 이행해 나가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3월 20일이라고 극단적으로 가정을 했을 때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제 딱 100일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어차피 3월 20일까지 끝까지 가져가가지고 이때 발표할 거라는 거는 사실 아무도 믿지 않고 있잖아요. 모두가 다 그 이전에 발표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회사 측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마이너한 이슈다, 마이너한 이슈다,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실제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조금 빨리 FDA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1월 정도까지 저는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1월은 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일정도 있고 다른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또 여러 가지 각각의 이벤트나 여러 학회, 그다음에 중요한 호재, 수주, 그동안에 라이센스 아웃을 해서 받을 수 있었던 로열티가 또 반영되는 부분들 등등 여러 가지 호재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1월 달에도 제약바이오 섹터에 호재가 좀 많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렇게 정치적인 리스크로 인해서 외국계 자금이 오히려 우리나라 시장으로 들어오지는 못할 망정 버티기도 힘들고 나가버린다면 이거는 좀 리스크가 될 수 있지만 현재까지 놓고 봤을 때 아직은 외국인들은 특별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지는 않지만 중립 입장을 유지는 하고 있다. 적어도 나가지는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좀 다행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목요일 12월 12일이 뭡니까 여러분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동시 만기 일정이 있는데 사실상 탄핵이 결정이 만약에 됐다 그러면은 이르면 이번 주 금요일부터 포지션을 좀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들이 뭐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으로 매매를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어떻게 볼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쟤네들이 볼 때는요, 우리나라 막 시민들 모여서 집회하고 대통령 내려오라 그러고 노래 부르고 야광봉 흔들고 막 이러고 있는 게 그런 거를 이미지로만 사진으로만 놓고 보면 우리는 그냥 이게 지금 수위가 낮은 평화 시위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걔네들이 볼 땐 입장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그냥 불확실성이고 이 자체가 그냥 리스크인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해외 뉴스 가끔 보면 사람들 나가서 막 시위하고 정치인들한테 소리 지르고 군대 출동하고 총 들고 다니고 이러면 우리 뭐라고 합니까? 에휴, 저런 데서 어떻게 사냐, 에휴, 저런 후진국들, 이런 생각하죠. 근데 반대로 보면 쟤네가 지금 우리한테 그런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추가적인 이야기를 위해서 절대적인 팩트 몇 가지는 여러분들께 꼭 한번 짚어드리고 싶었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 시장이 좀 과하게 빠진 거는 사실입니다. 우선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코로나 수준까지 빠졌다라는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코로나만큼 빠진 것도 사실인데 코로나랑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코로나는요, 한 방에 30%가 빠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악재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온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엔캐리 트레이드로 마이너스 10% 정도를 빠졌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트럼프 트레이드로 또 마이너스 10%가 빠진 거고, 최근에 비상계엄으로 마이너스 10%가 빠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현재 시장 자체는 똑같은 레벨에 와 있을 수 있겠지만 코로나 때는 한 방에 30%가 빠진 거라면 지금은 연속적인 악재로 이렇게 같은 수준까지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세는 같을지라도 내용과 전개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냐 마냐는 애초에 비교 대상이 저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코로나랑 같은 수준까지 빠졌는데 코로나만큼의 위기야? 그건 아니잖아. 뭐 이 논리가 맞기는 맞는데요. 완전 틀렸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걸 중점으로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valuation이 싼 거는 사실입니다. value가 굉장히 지금 저렴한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와 비슷한 수준의 하락이라고 할지라도 중요한 건 value겠죠. 기업들의 가치와 시장 가치를 환산해서 value를 좀 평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은요, 절대적으로 저렴한 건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저렴했던 적이 세 손가락 안에 드는데 일단 value상으로는 지금 현재 그런 상황까지 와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저렴하다라고 해서 싸다고 해서 무조건 가격이 오르냐? 그렇진 않아요. 싼 건 싼 대로 빠지는 거고 오르는 건 오르는 대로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싸질 이유가 많아지는데 올라야 될 만한 이유는 지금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자, 제가 표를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 표가 뭐냐면 여러분들, NH투자증권의 자료인데 워렌 버핏도 이것만 보면은 매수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일드 갭이라고 그래요. 일드 갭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나라 PER을요 1에다가 나눕니다. PER을 1에다가 나누고 채권 수익률을 빼버려요. 채권 수익률을 빼버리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상품을 놓고 봤을 때 채권이 유리하냐 주식이 유리하냐 어떤 게 상승 여력이 더 많느냐 이제 이걸 보는 지표인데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여기 보시면 숫자가 높죠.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주식에 대한 valuation 매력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의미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한국이 지금 압도적인 1위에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장이 더 빠졌기 때문에 지금 8.5가 아니라 9에서 10까지는 나옵니다. 그러니까 valuation 상으로만 놓고 보면 다 빠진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빠진 거죠. 너무 과하게 더 빠진 겁니다. 워렌 버핏이 일본 상사들 매수하고 막 일본 시장 샀다라는 소리 들어보셨죠?
그때 당시 일본이 8이 넘었었어요. 지금 6.3 정도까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value만 놓고 보면 일단 싼 건 무조건 맞다라는 겁니다. 이걸 꼭 일단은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 다음 주에 미국과 일본이 금리 결정이 있는데 일본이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을 해서 한 1%대까지 좀 올릴 거다, 1%대까지 보고 있다, 가보겠다, 이런 발표를 하게 된다면 시장은 또 얼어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정말 많은 어떤 내용들 계속해서 호재를 찾아보기가 정말 솔직히 힘든 상황입니다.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시장이 싸다고는 충분히 느끼고는 있는데 이 불확실성이라는 악재 그 자체를 기피하고 있는 중인 거죠. 무조건적으로 일단 정치적인 이슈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이게 얼른 매듭이 지어져야 방향을 찾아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거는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의 주가는 그래도 양호하다라는 거, 특히 또 LG 엔솔까지도 일단 주가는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메이저들의 매도보다는 일단 개인들의 매도가 좀 많다라는 거. 아무래도 이 개인들의 투매는요, 눈물의 투매일 것 같긴 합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내다 던지는 그런 개인들이 좀 많은 것 같기는 한데 이제 더 이상 지긋지긋하고 더러워서 한국장 안 한다, 이런 수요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솔직히 말씀드리면 냉정하게 주식시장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수급은 개인이 아니라 메이저입니다. 근데 메이저들이 외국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크게 나가지는 않고 있고요. 코스닥은 오히려 1,000억 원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 금투는 코스피를 지금 방어하고 있고요. 시총 상위 종목들 견고하고요. 세 번째로는 뭐 최근에 신용잔고가 그래도 좀 많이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반대매매에 대한 리스크는 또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정치적인 리스크가 장기화되면 한국 자체가 위험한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모든 정치인들은 현 사태를 빠르게 정리하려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고환율도 문제가 되기는 하죠. 환율도 지금 상당히 높아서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환율이 추가적으로 급등을 더 하게 된다 그러면은 정부에서도 민생과 시장 안정을 위해서 손을 쓸 수밖에 없어요. 국가 비상 상황이 아님에도 비상 상황급의 상황이 되어버린 이런 안타까운 우리나라입니다. 최소 지금부터 반년에서 1년은 시장에 주목하지 말고 종목에 주목을 좀 하셔야 됩니다. 시장은 시장대로 어쨌든 뭐 우리가 계속 체크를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플레이는요, 종목 위주로 어차피 하잖아요. 어차피 종목 위주로 플레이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HLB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철저한 종목 플레이어고 개별 종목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개별 이슈가 좀 더 훌륭하고 개별적인 사업의 내용이 좀 더 튼튼한 그런 종목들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시장에 지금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게 HLB밖에 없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 종목이 많지는 않아도 몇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호재가 계속 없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호재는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실적이에요. 실적. 호실적, 호실적. 정확히 말씀드리면 호실적. 그러면 실적 발표는 매 분기마다 합니다. 그러면 조만간 이제 12월도 끝나고 연간 실적 기준으로 어떤 종목이 좋다 안 좋다 이제 또 여기저기서 이야기 나올 거고요. HLB는 FDA 승인 기대감이 점점 더 높아질 거고요. 그러면 그렇게 그 와중에도 실적이 좋은 놈들은 주가도 많이 올라갈 거고 수급을 그 몇 안 되는 좋은 종목이니까 얘가 다 흡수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적 자체가 강한 모멘텀이 되면서 걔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점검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만 가지고 일단은 인지를 좀 하고 계시고요. 각자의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하나씩 점검을 좀 우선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너무 힘든 시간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여러분들 알고 보면 그래도 괜찮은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락 자체가 괜찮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정말 여러분들 과거 코로나 때, 08년도 금융위기 때, IMF 때 그럴 때 부자가 탄생했다라는 소리 들으면서 얼마나 배 아파하셨습니까? 근데 왜 지금 눈앞에 온 기회는 아무도 잡으려고 생각을 안 합니까, 여러분들? 그 정도 급의 기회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위기인 것처럼 지금 현재 시장에 다가오는 이러한 상황들과 프레임을 여러분들이 아니다, 다르다라고 인식하면서 혼자 그렇게 생각하면서 드라이브를 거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건 알고는 있거든요. 꼭 그렇게 해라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주식이 다른 자산보다 굉장히 투자하기가 유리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value라는 게 있어요. 적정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적정 가치라는 것대로만 기준을 두고 투자를 하신다면 이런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는 추후에 시장이 올라오거나 이 모든 악재들이 소멸됐을 때는 남들보다 가장 빠르게 계좌가 회복되거나 남들보다 더 월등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언제 해야 돼? 지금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뭐 정규반 들어오라고 영업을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스스로가 들고 있는 주식들을 한 번 더 점검하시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이해가 잘 안 돼. 그럼 제가 오늘부터 배포해드리는 김 대표가 직접 작성한 이러한 내용들을 꼭 한번 살펴보시고서 이와 같은 view를 가지고 계시고 또 어떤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꼭 한번 여러분들 이거 읽어보는데 5분 10분도 안 걸리잖아요. 보고 안 보고의 차이는 대신에 앞으로의 5년 10년이 여러분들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장담하건대 누군가에게는 이 리포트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리포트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뭐 받아보고 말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시겠지만 저는 꼭 한 번씩 받아서 읽어보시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제가 직접 그냥 무료로 배포해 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신청서가 있습니다. 네이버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이 가능하시니까요. 꼭 신청해서 얘가 이제 약발이 떨어지기 전에 얼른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김 대표의 좀 진정성 있는 이 뜻이 잘 전달되길 바라봅니다. 우리 HLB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스마트하시기 때문에 이런 내용 보고 충분히 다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HLB가 그래도 안 빠진 것에 대해서 우리는 좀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다음 스텝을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